와, 대학이다, 대학교. 캠퍼스다, 캠퍼스. 오, 이번 학기 어디서 살고 싶냐? 어디서 살고 싶냐? 이야, 씨. 학기 동안 어디서 살고 싶은지 선택하세요. 등록한 학생은 기숙사, 여학생 사교 클럽, 무료로 있어요. 와, 주택은 학기 동안 선불로 임대료. 아, 괜찮아. 돈 많아. 돈 벌고 오기 잘했죠? 아, 그냥 바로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게 뭐야? 나 남녀 섞여 있는 거 가야 됩니다, 무조건. 기숙사인가? 아닌데. 너무 없는데, 애들이. 잠깐, 마을 편집, 뭐야, 마을 편집도 없어? 이대로야? 그냥 빈집 갈까? 일단은 잠깐 볼게요. 대학에 대해서. 와, 거리예술, 와, 과학기술, 기숙사 생활. 오, 기숙사. 일단은 가보자. 기숙사 들어가보자. 아예 남심 여심 추가 못하겠네, 그러면. 에이. 가까운 거, 가까운 거. 남녀 섞여 있어야 돼. 가보자, 가보자. 궁금한데 가보자. 동네 다른 가방에서 편리하신다. 이게 뭔 말이야? 다른 가정 살펴보라고? 어떻게 살펴봐? 들어가자, 일단은. 정했다가 아니면 나오죠, 뭐. 야, 내 같은 기숙사야? 안녕, 얘들아. 나 스타야. 나 만렙 스타야. 야, 이게 백도로 들어간다. 스톱. 녹화.
Oh.
어우, 잘생겼어. 제일 잘생겼어. 야, 이거 얼짱이다, 이거.
Oh.
얼짱이야.
Bunabi Sansom.
야. 이게, 야, 기숙사. 아, 1층 기숙사가 공용생활. 이야.
Yeah. Keen, Manal,
공동생활 아니고 룸메이트?
Kanji Haladobo, Abu Bam Brunei Zonga Yala Jaba.
룸메이트, 아, 뭐야. 내 거 찌면 내 침대, 내 침대, 내 방, 내 방, 내 방, 내 방, 방은 나 혼자 쓰고 싶은데?
Welky Benzi,
방, 아이, 방, 혼자 쓰고 싶어.
Luby, Darby.
이 방 혼자인가? 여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다른 거 필요 없어. 무조건 내 방.
아니다. 이 방 좋다. 이 방 좋다. 여기, 여기, 여기 할래, 여기 할래. 여기 하자, 여기 하자. 옆에 운동 체단장 있고 좋아. 내 거. 수업 받아야 되는데 사교. 이제 마을 편집 되나 잠깐 볼게요. 마을 편집이 돼야지 제가 열심히 이쁜 애들 좀 넣을 거거든요. 한 기숙사에다가 저 혼자 남자, 다 여자. 다 여자. 다 여자. 내일 그렇게 할 거예요. 내일. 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 대학에서 살아야겠어. 학기가 안 갔으면 좋겠는데. 재입학 되나? 아, 학점을 좀 싸게 할 거 그냥. 편집 되는구나. 오케이, 내일 이사 간다. 내일 100% 이사 간다, 나. 오케이, 오케이. 내일 다 끌고 올 거야. 와, 여기 다 여자만 있으면 재밌겠다.
Kirmo. Shushkubo.
아, 남자 한 명 있어야겠다. 외롭겠다.
Madola.
와, 다 친구들이야.
Agapasami.
일단 SNS로 일단 제 방을 꾸며야겠죠. 와, 집이 넓어졌어. 내가 기숙사를 만들까? 아니야. 기숙사 만들 재미없을 것 같아. 언제 다 만들어? 일단 소파 필요 없습니다. 저 컴퓨터 있어야 돼요. 아, 돈 많아서 다행이다. 돈 없으면 아마 다른 애들 거 다 부술걸요, 저. 싼 걸로 일단 어차피 내 이사 가니까. 컴퓨터, 아, 근데 컴퓨터 돈 비싼 거 있어도 돼. 그림 그리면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림 그리기. <coughs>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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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그리고 이제 악기 연습 하나 해야겠죠. 운동하고 악기, 아, 운동 여기 옆에 있고. 악기, 악기. 악기 연습해야지. 이제 슬슬 악기 할 때 됐어. 일단은 기타부터 갑시다. 기타는 역시 민트색으로다가.
야, 민트 간지. 무조건 기타도 민트지. 내꺼. 됐어. 여기 문 잠근다. <laughs> 나만 된다. 나만. 다 못 들어온다 이제. 당구하고 있어. 아유, 취소했네. 아, 혼자 하고 있었던 거야? 아, 불쌍한 놈. 여기서 그림 그리면 되고 돈 버는 거 쉬워. 쉬워. 다음에는 룸메를 여자로 정해야겠어. 지금은 혼자 연습하고. 그래도 시험은 한번 들어봐. 어디 갔지? 이게 좋은 게 여러 명이 있어서 좋네. 여러 명이 있어서 외롭지 않네. 얘 시원 닮았다. 시원. 시원. 그녀는 이뻤다. 아우 씨. 이렇게 당겨서 아주 만족스러워. 작업 이력, 직업 이력, 수업 일정. 나 수업 어떻게 하지? 공부 어떻게 해? 시험. 공부 미리 해야겠는데. 카리스마 소셜 네트워크 기술을 향상시키며 학업 성취도를 올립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내가 그래도 실제 공부 못해도 게임에서 공부 잘해야지. 대학 환영 행사. 이야, 잘 만들었다 진짜. 진짜 학교네. 컴퓨터로 공부 좀 해볼까? 어떻게 해, 컴퓨터. 할 게 없구만. 핸드폰으로 공부할 게 있나? 공부 있다. 행사 간다. 환영 행사. 오, 환영 행사야? 이 학생회관이야, 학생회관? 이야. 좋아. 아, 공부하고 있구나. <laughs> 열심히 공부하기. 무조건 시청자.
이게 공부하는 중이야? 야, 스마트폰 공부해? 무슨 공부하는 거지? 에이, 끝났네. 친구들 만나자, 친구들. 오, 탁구 있어. 와. 야, 탁구하자, 얘들아. 탁구하자. 야, 탁구하자, 얘들아. 누구 한 명 와라. 탁구하자, 얘들아. 야, 대학생활 즐겁구만.
Harshin. Mm.
아, 대학 괜찮네. 얘는 부모님이 공부하라고 보내줬는데 게임이나 하고 있고 이거. 스타 사진 찍는 거야? 그렇지. 뭘 좀 아는구나. 얘들아, 당구 한번 치자. 봐봐라. 포켓볼 하자, 포켓볼. 아, 나 대학생활 재밌게. 아, 대학 괜찮은데? 한번 저, 아, 그렇지. 여기서 이거 잡고 각도를 잡고 레디 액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게임 재밌구만. 아, 대학생활 장난 아니구만. 강남스타일 누나, 강남스타일 누나, 강남스타일 누나, 강남스타일. 아, 강남스타일. 아, 이 여자, 아우, 당황스러운 여자야. 야, 재밌네, 대학생활. 아, 재미지네. 역시 스타가 되고 와야 돼, 대학생활은. 예! 아, 좋아. 저는 여기서 이제 방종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 되게 재밌다, 이거. 스타 레벨 5 찍어가지고 얘 사진 찍히고 있습니다. 돈도 많지, 사진 괜찮지. 제가 지금 방종하는 이유는요, 대학생활 지금 빨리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여심들을 넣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여기 여심을 내일 아마 한 8명만 엄청나게 작업을 한 다음에 만들어서 기숙사의 한 곳에다가 여자를 쫙 쫙 넣을 거예요. 이쁜 여자들을. 그래서 같이 당구하면서 친해지고 탁구하고 뭐 이렇게 파티하고 그래야겠죠. 이분들이랑은 파티하고 싶진 않네요. <laughs> 제가 여자를 되게 이쁘게 꾸밉니다. 한번 기대하셔도 좋고요. 여심 헤어 다운 많이 받아놨습니다. 내일 한번 제대로 만들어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방송은 한 13시간, 4시간 뒤에, 그러니까 저녁 한 3, 4시쯤 할 것 같아요. 4시? 5시? 뭐 그때쯤. 내일 이제 만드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릴 거예요. 여자들 만드는데 두세 시간 걸릴 거고요. 두세 시간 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넣고 준비하고 한 세네 시간 걸리겠죠. 그럼 저녁 때부터 이제 피크. 저는 행복한 대학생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일.